사천 배워도 만 배워도 먼저 사람됨을 배워야 한다. 사천 배워도 만 배워도 먼저 사람됨을 배워야 한다. 이는 유명한 교육자 도행지의 말이다. 인생의 길에서 우리는 자신에게 책임지는 법을 배우고 타인에게 진심으로 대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타인을 관용하고 존중하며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삶에 감사하고 선함을 지키며 모든 사람에게 친절히 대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한평생 사람으로 살아가며 반드시 인품을 바탕으로 삼아야 한다. 인품은 한 사람의 좋고 나쁨을 판단하는 기준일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성공과 실패를 좌우하는 핵심이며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되기도 한다. 훌륭한 인품을 갖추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큰 자산이다. 32. 작은 스님의 발. 당나라 시기 오대산의 유명한 선사 마조가 있었는데 제자들을 가르칠 때 어려운 방식을 자주 사용하곤 했다.
어느 날 그는 이 방법으로 자신의 어린 제자에게 한 가지 진리를 깨우치게 했다. 하루는 선사 마조가 절 뒷길에 있는 좁은 길 위에 의자를 놓고 앉아 책을 읽고 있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한 어린 스님이 채소밭에서 절로 돌아오며 수레를 밀고 있었다. 그러나 길이 너무 좁고 마조선사가 다리를 길 한가운데로 뻗고 있었기 때문에 어린 스님은 수레를 밀고 지나갈 수 없었다. 그래서 스승님께 다리를 거두어 달라고 부탁했다. 그런데 뜻밖에도 선사 마조는 다리를 거두기는커녕 이렇게 말했다. 나는 언제나 다리를 뻗고 있을 뿐 절대로 거두지 않는다. 어린 스님은 당황스럽고 난처한 표정으로 말했다. 스승님께서 다리를 거두지 않으시면 저는 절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마조 선사는 어린 스님을 쳐다보지도 않은 채 말했다. 그건 너의 일이다. 어린 스님은 잠시 생각하더니 이렇게 말했다. 스승님께서는 다리를 뻗기만 하고 거두지 않으시니 저는 스승님의 다리를 넘을 수 없습니다.
그럼 우리 자리를 바꾸죠. 제가 의자에 앉고 스승님께서 수레를 밀어보세요. 이 말을 들은 마조선사는 재미있다는 듯 자리를 바꾸었다. 어린 스님은 이번에는 다리를 쭉 뻗고 있었지만 마조선사가 수레를 밀고 다가오자 곧 다리를 거두었다. 마조선사가 물었다. 왜 다리를 거두었느냐? 어린 스님은 웃으며 말했다. 스승님은 뻗기만 하고 거두지 않으시지만 저는 뻗을 수도 있고 거둘 수도 있으니 다리를 거두었습니다.
그 후 어린 스님은 수레를 밀고 떠났고 선사 마조는 제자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흐뭇하게 웃었다. 수년이 흐른 뒤 마조 선사는 이 어린 스님에게 가사를 전해주었다.
이 어린 스님은 이후 오대산의 고승이 되었고 은풍선사라 불리게 되었다. 성물을 나르는 나귀 이야기. 이것은 프랑스 작가 라퐁텐의 우화로 그의 대표적인 작품 중 하나이다.
이 이야기는 한 마리 나귀에 관한 것이다. 첫날 목사님의 명을 받아 성물을 실어 나르게 되었다. 신자들이 바닥에 엎드려 예배하는 모습을 본 나귀는 어딘가 들뜬 듯하고 스스로가 대단하다고 느꼈다. 다음 날 목사님은 다시 나귀에게 맷돌을 끌라고 시켰다. 전날에 고귀한 대우에 도취되어 있던 나귀는 당연히 명령을 따르지 않았다. 결국 주인에게 매를 맞고 크게 울었다. 그때 이 이야기를 들은 10살짜리 아이가 그 나귀가 정말 어리석다고 느끼며 말했다. 잊지 마. 너는 그냥 나귀일 뿐이야. 사실 세상에는 자신을 성물로 착각하는 나귀 같은 사람들이 많다. 권력을 가졌을 때는 거만하고 오만하며 권력을 잃으면 낙담하고 불안해하며 한숨을 쉰다. 자리에 있을 때는 오만하고 자만심에 빠진다. 물러나게 되면 정신이 무너진다. 나귀는 결국 나귀일 뿐이고 성물은 성물일 뿐이다. 아이들도 이치라는 것을 아는데 어른들은 어째서 여전히 미혹되어 있는가? 사실 성물을 지고 가는 일은 마치 아편을 피우는 것과 같아서 중독될 수도 있다. 나귀가 아무리 오래 성물을 실었다 해도 언젠가는 그것을 내려놓아야 할 날이 온다. 세상의 사람들 또한 마찬가지다. 누가 더 영광스럽게 살고 싶지 않으며 사방에서 예우받고 싶지 않겠는가. 정신적인 즐거움뿐만 아니라 밥과 옷, 집과 교통수단 같은 필요한 모든 것이 제공되고 돈도 아주 많다. 하지만 이것이 성물을 실은 나귀와 무엇이 다른가? 그 화려함이 마치 자신의 것인 줄 착각하지 않는가? 나중에는 익숙해져서 자연스럽게 잃을까봐 두려워지고 사는 것이 고통스럽게 느껴진다. 사실 인간에게 진정으로 생명과 함께 존재하는 것은 자신의 체격, 취향, 능력, 성격, 성격, 그리고 사고방식뿐이다. 성물을 지고 있던 날들은 그저 기억 속에 떠오르는 물거품일 뿐이며 세월 속에 흘러가는 덧없는 순간일 뿐이다. 33. 궁한 사람은 도와주되 게으른 사람은 돕지 말고 급한 사람은 구하되 가난한 사람은 구하지 말라. 다른 사람이 어려움과 긴급한 상황에 처했을 때 손을 내밀어 도와주는 것은 선행을 쌓는 일이다. 그러나 게으른 사람이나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면 오히려 그들이 당신에게 더 의존하게 만들 뿐이다. 그들은 끝없는 구멍이 되어 결국 당신 자신까지 파먹게 된다.
한 기업가가 사업에 성공한 후 고향의 어려운 이웃들과 노인들을 위해 250여 채의 집을 지었다. 본래는 선행을 베풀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다는 뜻이었고 마을 사람들도 크게 감사할 줄 알았다. 그러나 뜻밖에도 사람들은 죽을 주면 떡을 달라며 이렇게 말했다. 우리 아들이 곧 결혼하는데 집 한 채로는 부족합니다. 우리 집은 몇 채 더 필요해요.
우리 집은 이미 도시로 이사했지만 나는 여기서 자랐으니 집 한 채를 배정받을 자격이 있어요. 당신이 우리 옛집을 허물었으니 새 집을 나눠주는 것 외에도 추가로 보상해야 해요. 그들의 욕심은 끝이 없었다. 이로 인해 그 기업가는 큰 스트레스를 받았다. 2년 연속으로 고향에 설날 인사를 가지 않았다. 고향에만 가면 주민들이 온갖 문제와 요구를 들고 나오니 그냥 가지 않는 게 낫습니다. 고향에만 가면 주민들이 온갖 문제와 요구를 들고 나오니 그냥 가지 않는 게 낫습니다.
영화 대부에는 이런 대사가 나온다. 끝이 없는 선의는 상대가 점점 더 기세등등해지게 만들고 원칙 없는 자비는 상대가 코끼리를 주면 용을 달라고 하게 만든다. 선의의 한계와 원칙이 없으면 선은 오히려 악의로 변하게 되고 상대는 당신의 선의를 당연하게 여기며 아무렇지 않게 당신의 진심을 짓밟는다.
당신이 더 이상 그들을 도와줄 수 없게 되었을 때 그들은 오히려 당신에게 원한으로 되갚을 것이다. 그러므로 궁한 사람은 도와주되 게으른 사람은 돕지 말고 긴급한 상황에 처한 사람은 도와주되 가난한 사람은 돕지 마라. 선행을 베풀 때에도 언제 해야 하고 언제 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알아야 한다. 34. 착함은 덕을 쌓는 것이지만 어리석음은 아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 본디 선한 성품을 가지고 있다.
선함은 본래 인간의 본성이다. 바로 그 선함 덕분에 세상은 따뜻함과 희망으로 가득 찰 수 있는 것이다. 그러나 선함에도 지혜가 필요하고 이성과 날카로움이 필요하다. 아무런 분별 없는 선함은 어리석음에 지나지 않는다. 옛날에 한 선사가 강가에서 좌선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알고 보니 한 마리 전갈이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며 빠져나오려고 하고 있었다.
와이선은 손을 뻗어 그 전갈을 건져 올렸지만 불행히도 전갈에게 쏘이고 말았다. 그는 고통을 참으며 전갈을 땅에 내려놓고 다시 좌선에 들어갔다. 잠시 후 전갈은 또다시 물에 빠졌다. 선사는 다시 손을 뻗어 전갈을 건져 올렸고 또다시 쏘였다.
그 후에도 전갈은 계속 물에 빠졌고 선사는 다시 그것을 건져 올렸으며 또다시 물리고 말았다.
한 어부가 이 모습을 보고 선사에게 물었다. 그 전갈은 사람을 계속 물고 있는데 왜 계속 구해주는 겁니까? 선사는 말했다. 남을 쏘는 것은 그 전갈의 본성이요. 자비를 베푸는 것은 나의 본성일세. 그때 전갈이 다시 물에 빠졌고 선사가 손을 뻗어 구하려는 순간 노 어부는 나뭇가지를 집어 물에 내밀었다.
전갈은 나뭇가지를 타고 스스로 땅 위로 기어올랐다. 노 어부가 말했다. 자비는 틀리지 않았지만 먼저 자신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이 우선이요. 자신을 보호한 뒤에야 중생에게 자비를 베풀 수 있지. 선함은 좋은 일이지만 동시에 날카로움과 지혜도 필요하다. 사람의 마음은 복잡하고 세상은 위험하다. 분별 없는 선함과 이성 없는 자비는 끝없는 욕심을 가진 자들이 더 기세등등해지게 만들고 음흉한 자들이 틈을 타 이익을 챙기게 만들 뿐이다.
결국 상처받는 것은 자기 자신이다. 이 글은 맹목적인 선함의 이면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 비록 세상과 사람들의 마음이 선하더라도 그로 인해 자신의 선함을 잃어서는 안 된다. 하지만 지혜로운 선함은 계산적인 것과는 다르다. 베풀 때는 진심을 담되 최소한 누가 당신의 선의를 받을 자격이 있는지는 구별할 줄 알아야 한다.
35. 스스로 강해져야만 자신을 구할 수 있다. 한 마리 원숭이가 있었는데 나뭇가지에 배가 긁혀 피가 많이 났다. 그 원숭이는 다른 원숭이를 보자마자 상처를 벌리며 말했다. 이 상처가 얼마나 아픈지 한번 봐봐. 다른 원숭이들은 그 상처를 볼 때마다 위로의 말을 건네고 다양한 치료 방법들을 알려주었다.
원숭이는 계속해서 친구들에게 상처를 보여주며 의견을 구했고 결국 상처가 감염되어 죽고 말았다. 한 노원숭이가 말했다. 저 아이는 스스로를 망친 거야. 사실 자신의 괴로움을 남에게 털어놓는다고 해서 반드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다. 차라리 조용히 참고 스스로 극복하는 편이 낫다. 인생이 아무리 힘들더라도 만나는 사람마다 하소연할 필요는 없다.
모든 것을 긍정적인 태도로 마주하고 현실을 바꾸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36. 스스로에게 의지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한 마리 새가 나뭇가지 위에 앉아 있었는데 그 나뭇가지가 부러질까봐 두려워한 적이 한 번도 없었다. 왜냐하면 그 새가 믿는 것은 나뭇가지가 아니라 자신의 날개였기 때문이다. 미래를 걱정하는 것보다 현재를 바꾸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더 낫다.
성공의 길에서는 끊임없는 노력만이 가장 큰 성취감과 안전함을 가져다 준다.
성장의 길에서는 오직 자기 자신만이 가장 확실한 버팀목과 보장이 되어준다. 결국 산을 믿으면 산이 무너지고 사람을 믿으면 사람이 떠나간다. 자신에게 의지하는 것이 가장 든든하다. 37. 차라리 어리숙한 사람이 되는 편이 낫다. 두 명의 환자가 있었다. 한 사람은 귀가 아주 밝아 의사들의 대화를 엿듣고 자신이 석 달밖에 살 수 없다는 말을 들었다. 다른 한 사람은 귀가 잘 들리지 않아 의사들의 대화를 엿듣는 것은커녕 누군가가 직접 말해도 제대로 알아듣지 못했다. 신기하게도 귀가 잘 들리지 않는 그 사람은 석 달을 넘겨 지금까지도 아무 탈 없이 살아있고 귀가 밝았던 사람은 결국 석 달을 넘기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다.
인생에서는 모르는 것이 아는 것보다 나을 때가 많고 느린 것이 민첩한 것보다 나으며 어리석은 것이 총명한 것보다 나을 때가 있다. 이것이 바로 사람들이 자주 말하는 차라리 어리숙한 사람이 되자는 말의 의미이다. 사실 인생은 본래 어리숙한 것이다. 기쁨과 행복은 바로 그 어리숙함 속에 숨겨져 있다. 38번째, 스스로를 잘 돌보는 것이야말로 자손에게 복을 주는 일이다.
어느 청소부 아주머니가 건강관리 카드를 만들었다. 어떤 사람이 물었다. 하루벌이도 얼마 안 되는데 이런 데 돈을 쓰시나요? 그 아주머니는 모두를 깨닫게 하는 한마디를 했다. 10여 년 전 아버지는 8천만 원을 아껴두었지만 할아버지 병원비로 다 쓰셨어요. 몇 해 전에는 제가 십수년간 모은 2억 원도 아버지 병원비로 다 없어졌죠.
나는 우리 부자가 병원을 위해 일하는 사람이나 다름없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나중에 내 자식까지 병원에 매달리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내 자식이 병원을 위해 일하게 만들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아직 아플 것도 없을 때 나는 반드시 내 몸을 잘 돌보고 건강을 지켜야겠다고 다짐했어요. 건강을 챙기는 비용이 비싸다고 해도 병을 치료하는 비용보다는 덜 드는 법이니까요. 참으로 깊이 있는 깨달음이었습니다.
39. 낙관은 인생에서 가장 큰 자산이다. 발해는 세상에서 가장 낙천적인 사람으로 불렸다. 어느 날 산사태와 함께 홍수가 마을을 덮쳤다. 발해는 지붕 위에 앉아 낙천적으로 노래를 흥얼거리고 있었다. 이웃이 배를 저어 지나가며 큰 소리로 말했다. 발해, 너희 집 오리들이 다 떠내려갔어. 괜찮아. 걔네 다 수영할 줄 알아.
네 밀밭도 전부 잠겼어.
괜찮아. 어차피 올해 농사는 흉작이었으니까.
어머나, 너희 집 창문까지 물이 차올랐어.
괜찮아. 창문을 닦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되니 참 절약되네. 때때로 열린 성격과 낙천적인 태도는 인생에서 가장 큰 자산이다. 당신이 낙관적인 태도로 일을 대할 때 모든 어려움이나 걱정도 작게 느껴지고 모든 일이 손바닥 뒤집듯 쉬워진다.
사람의 마음이 물처럼 고요해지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내려놓는 법을 알아야 한다. 어느 선승은 이렇게 말했다. 마음이 고요해지려면 명예와 이익에 대한 번뇌를 내려놓고 감정과 욕망의 소란을 버리는 것이 관건이다. 그러므로 그러한 경지에 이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한다. 실제로 끊임없는 다툼이 이어지는 삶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정신이 불안하고 마음이 안정되지 않는 이유는 바로 자신을 지나치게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이다. 마음이 고요해야 비로소 지혜가 생긴다. 마음이 물처럼 잔잔하다는 것은 높은 수준의 지혜를 나타낸다. 삼국지 연의에는 제갈량이 가정에서 패배한 뒤 펼친 공성계 일화가 나온다. 사마의가 15만 대군을 이끌고 서성을 공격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제갈량의 수중에는 겨우 2,500명의 병사만이 성을 지키고 있었다. 하지만 제갈량은 전혀 당황하지 않고 마음을 가라앉힌 채 두 명의 소년 시동에게 거문고를 들게 하고 성안 난간에 기대어 앉아 조용히 거문고를 연주했다. 사마의가 군을 이끌고 서성에 도착했을 때 그런 광경을 보고 이상히 여겨 잠시 연주를 듣더니 곧바로 퇴군 명령을 내렸다. 제갈량의 평온하고 흔들림 없는 거문고 소리가 사마의를 놀라게 하여 물러나게 만든 것이다.